내 사이트에 Google Analytics를 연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Google Analytics는 우리 사이트에 방문하는 사람, 방문자에 대한 분석과 방문 이벤트에 대한 분석을 하는 tool인데요. 얼마나 많은 사용자들이 우리 사이트에 방문하고 있고 어느 경로로 들어와서 얼마나 오래 체류하고 어떤 콘텐츠들을 소비하는지를 무료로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데이터 분석 tool입니다. Softr는 무료 계정도 Google Analytics를 연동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ntegration을 보시면 여기 Google Analytics에 Google Analytics ID, UA로 시작하는 이 ID 값만 입력하면 알아서 추적하게 해주거든요. 매우 간단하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이제 analytics.google.com으로 들어오시면 Google Analytics 웹사이트로 들어오게 됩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제 등록해 놓은 다른 사이트가 있어서 이 정보가 나오는데요. 이 하단에 이 설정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account와 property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Account는 약간 회사 정보라고 보시면 되고요. Property는 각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Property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직관적으로 Create Property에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이트 이름 입력하고 time zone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화폐 단위도 코리아 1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advanced 세팅을 해서 이 Universal Analytics Property를 만든다, 이 설정을 켜줘야 돼요. 요즘 이제 Google Analytics가 업데이트가 돼서 GA4라고 해서 좀 더 개선된 버전의 Google Analytics가 있다고 합니다. 예전 버전이 이 Universal Analytics라고 볼 수 있는데요. Softr는 아쉽게도 그 최신 버전인 UA4에 대해서 연동을 이 기본 모듈을 통해서 연동하는 거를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GA4를 이용하시더라도 여기 세팅의 custom code 메뉴를 통해서 그 header 부분에다가 내 코드를 삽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넣는 것도 가능은 한데 유료 계정에서만 custom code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무료 계정을 사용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이 integration에서 Google Analytics 이 메뉴를 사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는 이 Universal Analytics Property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옵션을 키고요. 웹사이트 URL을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요거 이제 둘 다 만드는 옵션이 있고 이제 Universal Analytics Property만 만드는 게 있는데 저는 요 밑에 걸로 하겠습니다. Universal Analytics Property를 선택하고 뭐 이런 부가적인 정보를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이제 Create 버튼을 누르면 이 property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럼 여기 이 tracking ID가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에만 이렇게 이 integration의 Google Analytics 메뉴에만 이 아이디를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그런 다음에 이걸 publish 하면 Google Analytics 연동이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 웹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 현재 active한 user로 제가 들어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이 데이터들은 이제 좀 축적이 돼야지만 분석이 되는데 이 현재 active user로서 제가 들어와 있는 요거를 통해서 잘 연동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 사이트에 설마 제가 한번 모바일로도 추가적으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핸드폰으로 제가 방금 만든 우리 사이트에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요. 그럼 여기 보시면 한 명의 유저가 더 들어온 게 확인이 되죠. 이로써 우리 사이트가 정상적으로 Google Analytics와 연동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며칠간 데이터를 모으다 보면 이걸로 이제 분석할 수 있는 지표가 나올 겁니다. Google Analytics에 대한 상세 분석은 다른 자료를 찾아보시는 방식으로 스터디하셔서 내 사업 개발에 필요한 데이터들을 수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